부천시가 4월 20일까지 아기 낳고 키우기 좋은 도시를 함께 만들어갈 아기 환영 부천 시민참여단을 공개 모집한다. 시민참여단 모집 인원은 30명으로 20세 이상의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 임신, 출산 또는 자녀 양육 중인 20에서 40대를 우선 선정하며 이들은 아기 환영 정책에 대한 제안, 모니터링을 통한 실질적인 의견 수렴과 홍보, 인식 개선을 위한 행사 등을 지원하게 된다. 관심 있는 시민은 시청 홈페이지 공고를 참조하여 신청서를 작성, 여성정책과 부천시 장말로 107, 상동, 복사골문화센터 5층로 방문 또는 우편, 이메일로 제출하면 된다. 방병근 시 여성정책과장은 모든 아동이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돌보는 것은 부모뿐 아니라 온 시민의 도움이 필요하다 고 강조하며 아기 환영 정책을 적극 발굴하여 추진할 수 있도록 역량 있는 다양한 시민들이 참여하기를 바란다 고 말했다. 자세한 사항은 부천시 여성정책과 아기환영정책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다.